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날마다 나의 신앙일기를 쓰면서 신앙에 성장해가는 티비 데일리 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구월 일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큐티할 성경 본문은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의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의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해 받으신 후에 또한 저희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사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저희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같이 모이사 저희에게 분부하여 가라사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성경을 읽으면서 때때로 이 성경은 누가 기록했을까 하는 궁금증이 생길 것입니다. 우리가 앞으로 약 사 개월에 걸쳐서 사도행전을 큐티하게 될 텐데 사도행전을 누가 기록했는지 알아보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사도행전을 기록한 사람은 누가복음을 기록한 의사 누가입니다. 그것은 우리 본문 일 절에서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이렇게 시작하고 있기 때문에 데오빌로라는 사람에게 예수님의 생애에 관하여 글을 써서 보낸 적이 있는 사람이 지금 이 사도행전을 기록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성경 누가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을 보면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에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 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 데오빌로에게 차례대로 글을 써보낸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가복음을 기록한 누가가 사도행전도 기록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누가가 지금 데오빌로에게 사도행전을 기록하고 있는데 그의 마음속에는 이 데오빌로에게 교회가 무엇인지를 알려주고 싶어 했던 것 같습니다. 누가는 이 데오빌로라고 하는 로마의 높은 관직에 있는 사람에게 지금 자기가 믿고 있는 믿음에 대해 전해주고 싶어서 글을 써서 보낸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누가복음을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인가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누구인가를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는 데오빌로가 우리와 같은 믿음을 가지기를 바랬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이 정확한 사실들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도행전을 읽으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누구인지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성경은 교회라고 부릅니다. 누가가 사도행전을 기록하면서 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인 교회는 이 중요한 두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두 가지 특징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성령님입니다. 그래서 첫째, 이 부활에 대해서 살펴보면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본문 삼 절에 보면 누가는 사도행전을 기록하면서 처음부터 부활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로마서 일 장 사 절을 보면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분명히 드러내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것이지요. 교회는 바로 예수님의 부활을 믿습니다. 두 번째, 성령님에 대해서입니다. 교회는 성령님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누가는 사도행전에서 처음에 제자들로부터 복음이 예루살렘에 전해졌고 그 다음에는 유대 지역으로 또 사마리아 지역으로 그리고 땅 끝까지 전해지는 과정을 설명하면서 이 작은 무리였던 교회가 전 세계에 불꽃처럼 퍼져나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에 모여있던 백이십 명 정도의 작은 무리가 어떻게 전 세계에 복음을 퍼뜨릴 수 있겠, 있겠습니까? 바로 성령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성령님께서 예수님을 믿는 각 사람에게 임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님을 받은 각 사람이 곳곳으로 나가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이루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도행전의 내용입니다. 우리 사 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것을 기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오 절에 그 약속하신 것이 바로 성령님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이 세상으로 보낼 계획 속에서 그들에게 이 성령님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사도행전을 계속 읽어나가게 되면 이 제자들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믿은 사람들은 모두 성령님을 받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예수님이 성령을 약속해 주신 것은 이 제자들에게만 아니라 이 제자들에 의해서 예수님을 믿게 되는 모든 사람들에게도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이 제자들과 동일하게 성령님을 모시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사람들이고 성령님을 자기 안에 모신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나와 함께 지내고 싶어 하신다는 것을 들을 때 어떤 생각이 듭니까? 성령님께서 내 안에 계신다는 걸 생각해 보십시오. 나와 같은 자 안에 성령님께서 오셔서 함께 지내시는 것이 얼마나 큰 영광이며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그것을 생각할 때 어떤 마음이 드시는지요? 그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성령님을 모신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삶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티비 데일리 큐티 나무 향기는 성경을 읽고 날마다 나의 신앙일기를 쓰면서 믿음이 성장하도록 돕는 큐티 시간입니다.